1971년 11월 24일 미국의 한 여객기 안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남자가 비행기를 납치했고 몸값을 요구했으며 그 돈을 손에 쥔 뒤 하늘에서 사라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를 DB 쿠퍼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미제 사건 그리고 완전 범죄의 상징이 된 DB 쿠퍼 사건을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1. 평범하게 시작된 하루. 1971년 11월 24일은 미국에서 가장 분주한 날 중 하나였습니다. 추수감사절 전날 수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만나기 위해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포틀랜드에서 시애틀로 향하던 한 국내선 여객기. 승객들 사이에 검은 정장을 입은 한 중년 남성이 조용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술을 주문했고 차분했으며 눈에 띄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 누구도 이 남자가 역사에 남을 인물이 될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2. 쪽지 한 장. 이륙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남자는 승무원에게 쪽지 한 장을 건넵니다. 처음에 승무원은 그 쪽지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쪽지를 펼친 순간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나는 폭탄을 가지고 있다. 지시에 따르지 않으면 이 비행기는 위험해질 것이다. 남자는 침착하게 자신의 가방 안을 보여주며 폭탄으로 보이는 물체를 확인시켰습니다. 그 순간 이 비행기는 단순한 여객기가 아니라 납치 사건의 현장이 됩니다. 3. 요구 조건. 남자의 요구는 명확했습니다. 현금 20만 달러, 낙하산 4개, 시애틀 착륙 후 제공. 당시 20만 달러는 상당한 금액이었지만 정부는 그의 요구를 받아들입니다. 놀라운 점은 그가 전혀 흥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무례하지도 폭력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승무원에게 팁을 주고 차분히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 태도는 사건이 끝난 뒤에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게 됩니다. 4. 착륙 그리고 선택. 비행기는 시애틀에 착륙합니다. 경찰과 FBI는 활주로를 통제했고 요구된 현금과 낙하산을 전달합니다. 이후 승객들은 모두 풀려났고 기내에는 조종사와 일부 승무원만 남게 됩니다. 이제 남자는 자신의 계획을 실행할 차례였습니다. 그는 비행기에 다시 이륙을 지시합니다. 행선지는 남쪽, 그리고 비행 고도와 속도까지 구체적으로 지시합니다. 이 지시는 이후 수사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5. 하늘에서 사라지다. 밤, 비가 내리는 하늘. 비행기가 지정된 고도로 날아가던 중 기내 후방에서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현금 가방과 함께 어둠 속으로 뛰어내립니다. 이 순간 이후 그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신도 낙하산도 확실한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DB 쿠퍼는 그렇게 하늘로 사라졌습니다. 6. 생존 가능성 논쟁. 사건 직후부터 가장 큰 논쟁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살아남았을까? 악천후, 밤, 숲과 산악지형, 강한 바람. 전문가 중 일부는 생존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전문가들은 그의 침착함과 준비성을 근거로 경험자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그는 분명 즉흥적인 범죄자는 아니었습니다. 7. FBI의 대규모 수사. FBI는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 중 하나의 수사를 시작합니다. 수천 명의 용의자를 조사했고 수많은 제보가 접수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DNA 기술은 초기 단계였고 현장에서 확보된 물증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건은 점점 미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8. 발견된 돈, 더 깊어진 미스터리. 사건 발생 9년 후 강가에서 일부 지폐가 발견됩니다. 이 지폐는 DB 쿠퍼에게 전달된 몸값 중 일부로 확인됩니다. 그러나 이 발견은 사건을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의문을 더 키웠습니다. 왜 일부만 발견됐는가? 그는 살아있었는가? 아니면 사고로 사망했는가? 답은 없었습니다. 9. 수많은 용의자들. 시간이 흐르며 여러 명이 유력 용의자로 떠오릅니다. 군 경력자, 항공 관련 종사자, 의심스러운 과거를 가진 인물들. 그러나 누구도 법적으로 범인이라 단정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가설은 추측의 영역에 머물렀습니다. 10. 수사가 종료되다. 결국 FBI는 이 사건의 공식 수사를 종료합니다. 이는 포기가 아니라 증거 부족이라는 현실적인 판단이었습니다. DB 쿠퍼 사건은 그렇게 영원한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11. 왜 완전 범죄가 되었는가? 이 사건이 완전 범죄로 불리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명확한 범행, 피해 최소화, 범인의 실종, 증거 부족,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사라지는 시점을 스스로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잡히지 않았고 쫓기지도 않았습니다.
DB 쿠퍼는 영웅도 아니고 악마도 아닙니다. 그는 시대의 틈을 정확히 파고든 한 명의 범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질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살아남았을까? 아니면 완벽하게 사라졌을까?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세계의 미제 사건을 차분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